성경 창세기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후 아담과 하와의 타락과 노아의 대홍수를 통한 심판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시 타락하였고 바벨탑 사건을 계기로 인류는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각 지역의 독특한 문화와 문명이 형성되었으며 한반도, 중국, 일본의 초기 문명이 이어서 탄생하게 됩니다. 1. 아브라함과 족장시대, 기원전 20에서 18세기 추정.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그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이주하였고 그의 후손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가 총리가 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로 이주합니다. 중국. 중국에서는 하나라가 등장한 시기로 추정됩니다. 이는 중국에서는 역사상 첫 번째 왕조로 부르지만 국제적으로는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동기 문명이 시작되고 사회적 계층 구조가 형성되었습니다. 한반도. 이 시기는 고조선의 초기 사회로 토템 신앙과 제사를 통해 초기 국가의 틀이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고조선 국가는 기원전 10세기부터입니다. 청동기 문명이 시작되고 농경사회가 자리 잡았습니다. 일본. 일본은 조몬시대입니다. 채집과 사냥, 어로가 주된 생업이었습니다. 정교한 토기 제작 기술이 발달한 시기입니다. 2. 출애굽과 모세 시대, 기원전 15에서 13세기 추정. 모세는 이집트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출애굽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 10계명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40년간 생활하며 가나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중국. 은나라라고도 불리는 상나라가 번성하던 시기로 갑골문자를 통해 역사적 기록이 시작되었습니다. 정교한 청동기 유물과 무기가 제작되었으며 초기 도시 문명이 형성되었습니다. 한반도. 한국은 청동기 시대에 진입하며 초기 국가 체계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고조선의 세력이 확장되며 비파형 동검과 청동 거울 같은 유물들이 나타났습니다. 일본. 일본은 아직 조몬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거주지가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3. 다윗과 솔로몬 시대 기원전 10세기. 다윗 왕은 이스라엘을 통일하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은 지혜로운 통치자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며 이스라엘 왕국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중국. 주나라 중기로 정치적 안정과 함께 문화와 예술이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봉건제 아래에서 각 지역의 제후국들이 성장하며 유교 사상의 기초가 되는 전통이 형성되었습니다. 한반도. 고조선은 주변 지역과 교류를 확대하였습니다. 이 시기는 한국 청동기 문화의 절정을 이루며 초기 국가 형태로서의 발전이 두드러집니다. 일본. 일본은 조몬 시대입니다. 아직 채집, 사냥, 어로를 통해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4. 바벨론 포로 시대, 기원전 6세기. 남유다 왕국이 기원전 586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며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은 국가적으로 큰 시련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같은 인물이 포로 생활 중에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중국. 이 시기는 춘추시대 말기에서 전국시대 초기에 해당합니다. 제후국들이 끊임없이 전쟁을 벌이며 세력을 확장했고 철기 문화와 농업 기술이 급격히 발달했습니다. 공자와 같은 인물이 등장하며 유교 사상이 발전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한반도. 고조선은 아직 전성기를 맞이하기 전이며 철기 문화는 아직 정착되지 않았습니다. 일본. 일본은 조몬시대 후기입니다. 여전히 채집, 사냥, 어로가 생업의 중심이었습니다. 5. 예수님 탄생과 공생애, 기원 후 0년 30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베들레헴에서 이루어졌고 공생애 동안 병자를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부활하시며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중국. 한나라 후기로 실크로드를 통해 서양과 교역하며 번영을 이루었고 불교가 중국으로 전래되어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반도. 한국은 삼국시대 초기입니다. 고구려는 한반도 북부와 만주 지역을 장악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백제와 신라도 각각 나라를 세우고 체제를 갖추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일본은 야요이 시대 후기입니다. 한반도로부터 벼농사와 철제 무기 기술을 받아들였고 벼농사와 금속 도구가 일부 지역에서 사용되면서 초기 농경사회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6. 로마 제국과 교회의 확장. 기원 후 2에서 4세기. 이 시기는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가 박해를 받았던 시기입니다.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대박해에도 불구하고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며 313년 밀라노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이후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국. 위촉오를 중심으로 하는 삼국시대 혼란기를 거쳐 서진이 중국을 통일하였으나 다시 분열되었습니다. 불교와 도교가 번성하며 중국 철학과 종교가 결합된 문화가 발전했습니다. 같은 시기 일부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실크로드를 따라 중국으로 이주한 기록이 있으며 기독교 신앙이 전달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위구르 지역에서 기독교적 상징을 가진 유물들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한반도. 고구려, 백제, 신라를 중심으로 삼국 구도가 형성되었지만 백제와 신라는 아직 성장 단계였고 고구려는 광개토 대왕이 대규모 영토 확장을 이루며 동아시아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불교가 전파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신라와 백제 등지에서도 기독교의 흔적으로 보이는 유물들이 발견되었지만 기독교가 직접적으로 유입되거나 전파되었을 가능성은 적으며 기독교적 사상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일본. 일본은 고운시대 초기로 한반도와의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특히 백제로부터 많은 기술과 문화를 받아들이며 초기 국가 형성을 이루었습니다. 7. 종교개혁. 1517년. 마틴 루터는 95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교회 문에 붙이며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가톨릭의 부패를 비판하며 성경 중심 신앙을 강조하였고 이는 개신교 탄생과 유럽 종교 전쟁의 단초가 되었습니다. 중국. 명나라 후기로 유교적 관료제와 전통 문화가 유지되었으나 내부적으로는 부패와 농민 반란이 증가하던 시기입니다. 서양 선교사들이 처음 중국에 도착하며 초기 기독교 선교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한반도. 조선 중기. 성리학이 사회 전반을 지배하였으며 기독교는 아직 전래되지 않은 시기입니다. 대신 민간에서 불교와 토속 신앙이 유지되며 사회는 유교적 도덕 체계에 따라 운영되었습니다. 일본. 일본은 전국시대였습니다. 혼란스러운 내전 속에서도 포르투갈 상인들과 선교사들에 의해 가톨릭이 처음 일본에 전래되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 등 일부 영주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였습니다. 8. 기독교 세계화와 선교운동. 19세기 20세기. 유럽과 북미의 기독교 선교사들은 세계 각지로 파견되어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에서 교회와 학교, 병원을 세우며 기독교가 세계 종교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국. 청나라 후기부터 기독교 선교사들이 대규모로 들어왔습니다. 19세기에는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태평천국 운동이 발생하였으며 기독교는 교육과 의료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서구 제국주의와 연결되면서 일부 저항도 받았습니다. 한반도. 개신교 선교사들이 본격적으로 활동하며 성경 번역과 학교, 병원 설립 등을 통해 사회개혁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20세기 초에는 기독교가 독립운동과 연결되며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 메이지 유신 이후 서양 문물을 수용하면서 기독교도 일부 퍼졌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전통적인 신토와 불교 문화가 강하게 유지되었으며 기독교는 소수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문화와 문명은 각기 다르게 발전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세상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의 중심으로 부상한 것도 하나님의 큰 계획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단순히 과거를 아는 데 그치지 않고 오늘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역사를 보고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 깊이 깨닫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